이! 꺼져버려! 재수없는 까마귀 자식! 기분 나쁘게 쓰리!
이 마을엔 아무도 살지 않는 것 같아.
형님! 저기 이상한 놈이 하나 있어!
어?
<laughs> 나는 양반이 될 거야. 길을 비켜라. 모두들 물러거라. <laughs> 양반이 될 거야.
어.
<laughs> 길을 비켜라. 길을 비켜.
뭐야, 저 할아버지는?
불쌍하게도 머리가 이상해진 것 같아.
저놈 또 왔네! 기분 나쁘게!
<laughs> 길을 비켜라. 나는 사또 엄가진이시다.
엄가진이라고?
차돌바위!
할아버지! 지금 엄가진이라고 했죠? 엄가진 그놈은 어딨죠? 영감님 말해봐요! 엄가진 놈은 어디 있냐니까요!
저, 저기, 저기.
엄가진 어디 있느냐? 엄가진 당장 나와라! 엄가진 어디 있느냐? 네 이놈, 찾기만 해봐. 네 놈을 가만두지 않겠어. 엄가진!
차돌바위.
엄가진, 저 녀석은 우리 아버지 어머니를 죽였어. 세금을 못 낸다고. 그, 그래서 내가 복수를 위해 없애려고 했어. 하지만 난 죽일 수가 없었어.
이젠 됐어, 차돌바위. 원한 때문에 사람을 죽여선 안 돼. 미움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
짐승 같은 마음을 가진 사람은 그 모습 또한 흉측한 짐승이 되어가지.
또 만났구나, 홍길동.
아니, 네 놈은! 해.
어...
뭔가 말하고 싶은 게 있나 본데.
절과 승려는 나라의 보물인데 멋대로 불태우고 사람을 죽이다니 용서할 수 없다!
불교의 가르침이 나라를 구하는가? 자기 몸 하나 지키지 못하는 중이 나라를 지킬 수 있는가?
너 지금 무슨 말을 하는 거야?
그만둬.
힘 있는 자가 힘없는 자를 이기고 번영하게 되고 약한 자는 죽음을 맞이할 뿐이다.
닥쳐!
흐! 꼬마야, 이름이 뭐지?
홍길동이다.
<laughs>
으아!
홍길동, 나는 골반도사를 모시고 있는 호피다. 우리 인연이 있으면 또 만나자.
형님, 괜찮아?
저 녀석 대단한데? 하지만 약한 사람은 죽어야 한다는 생각은 잘못됐어. 호피.
금강산이다, 금강산! 아, <laughs> 드디어 도착했어, 형님!
저것이 금강산이구나. 이제 조금만 더 가면 돼.
이제 얼마 안 남았어, 형님!
위험해!
너, 내, 아, 아파.
누구냐? 나와라!
응? 내 화살을 피하다니 저 아이 아주 제법이구나.
어?
응?
어?
이야!
예! 이앗! 이앗!
이예!
하! 흑! 헛!
이야!
이앗!
어? 화살이 없잖아. 어?
이야! 가! 으! 으아!
너, 무슨 일지?
이!
형님! 어,
어?
거기까지다.
우와! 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백운도사님. 아,
저분이 백운도사?
그럼 저 할아버지가 활빈당을 만든 사람이야? 아이, 실망인데. 난 또 굉장히 강하고 멋진 장군 같은 사람일 줄 알았는데 설마 저런 볼품없는 영감일 줄이야. 아이, 참.
<laughs> 사람을 외모만으로 판단해서는 안 돼, 차돌바위.
야, 영감님! 내 이름을 어떻게 알죠?
<laughs> 기다리고 있었다, 홍길동. 그리고 곱다니.
어?
역시 모든 것을 알고 계셨군요.
음.
빼앗아라. 돈도 땅도 가축도 그리고 사람의 영혼까지도. 하지마, 돌려줘. 빼앗지마. 돈만 있으면, 돈, 돈만 있으면 빼앗을 거야. 훔칠 거야.
아, 하늘이 날고 있어. 굉장히 저 영감님. 아니, 백운도사님.
그렇게 강하다니 멋진데? 난 돌순이야. 잘 부탁해.
어? 뭐야 이 말은? 완전 폐허가 다 됐잖아.
이젠 나도 늙었어. 아, 조금만 움직이면 피곤해져.
활빈당 사람들은 모두 골반도사의 본거지를 공격하러 가서 아무도 돌아오지 않았어. 지금은 나와 백운도사님밖에 안 남았어.
백운도사님.
걱정할 것 없다. 아직 시간이 조금은 남아있어. 길동이한테 여러 가지를 가르쳐야 해.
네!
차돌바위도 할 일이 많다. 물기로기, 빨래, 밥하기.
역시 별 볼 일 없는 영감님이야.
우리 활빈당의 사명은 양반들에게 시달리는 백성들을 구하고 조선의 영원한 평화를 가져오는.
야! 야! 핫! 핫! 야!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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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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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예, 아, 야, 아, 아, 아이고,
하지만 빼앗긴 세금을 돌려받는다 해서 백성들을 구하는 게 아니야. 양반들을 뒤에서 조종하는 놈을 쳐부숴야 한다. 그 이름은 골반도사.
호피의 스승님.
양반은 백성들을 괴롭히고, 그래서 삐뚤어진 마음이 커지면 커질수록 사악한 기가 생겨나 자라고, 사람들은 야수가 돼간다. 결국 조선은 멸망하게 된다. 그것이 바로 골반도사의 목표인 것이다.
<laughs> 이제는 두 명 남았다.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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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역시 호피구나. 나의 비수를 깨뜨리다니. 골반도사가 너를 후계자로 삼은 이유를 알겠구나. 자, 내 목을 가져가거라. 아,
말을 잘 알아들어서 좋군.
참으로 불가사의하구나. 골반도사를 스승으로 모신다는 네가 이렇게 맑은 영혼을 갖고 있다니.
응?
자네 어렸을 때 양친을 잃고 골반도사가 걷어 키웠다면서. 아깝구나. 칼을 겨누는 상대를 잘못 택하지만 않았더라면.
더 이상 할 말은?
이제 남은 건 부탁합니다. 백운도사.
그러니까 너는 이미 알고 있었구나. 우리들의 운명을 말이야.
응. 왠진 나도 잘 모르지만.
그럼 또 하나의 맑은 영혼이 누구인지 너는 확실히 알고 있니?
모르겠어. 어디에 있는지, 뭐 하는 사람인지. 하얀 천은 어떤 색으로든 쉽게 물들지.
응?
빨간색으로든 파란색으로든 더러운 잿빛으로든. 하지만 그건 천이 잘못된 게 아니야. 물들인 사람이 잘못된 거지.
곱다니.
사람의 마음도 마찬가지야. 순수하면 순수할수록 더러운 색으로 물들기 쉽지.
무슨 말이야?
어, 그냥.
난 우리가 또 한 사람의 맑은 영혼을 꼭 만날 거라는 생각이 들어. 너와 내가 처음부터 만날 운명이었듯이.
홍길동.
어?
두 분! 저녁 식겠어요.
아, 네.
그, 그건 곤란하지?
에휴.
어서 오너라, 길동아. 너한테 줄 것이 있다.